네, 안녕하세요. 열혈중이 아빠입니다. 네, 아주 오랜만에 뵀는데요. 아, 그 이유는 제가 지금 한국에 없고 베트남에 있기 때문이죠. <laughs> 네, 이제 출장으로 거의 한 석 달 가까이 지금 베트남에 있고요. 여기서 이제 게임을 하는데, 어, 가토가챠가 이제 그동안 한번 그 살짝 너프가 됐죠. 그 회복률하고 딜이 좀 줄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제 예전에 했던 제가 말씀드린 철권 폭발이라고 했던 그 템트리를 가지고 어, 경기를 해봤을 때 뭔가 이제 좀 힘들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계속 가토가챠만 잡으면 계속 지기도 하고, 그래서 승률이 많이 다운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발견한 게, 아, 그래, 그러면은 가토가챠를 탱커로서만 쓰기에는 뭔가 지금 역부족이다. 왜냐면 이제 어그로를 이제 끄는 역할이 조금 더 이제 좀 줄어들었거든요. 이제 너프가 돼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좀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그러면 가토가챠를 이제 전사로서 써야 되는데, 몸빵이 되면서 전사가 되는 걸 쓰려고 하는데, 일단 스킬을 주목을 해보시면 알겠, 아시겠지만, 일단은 이 패시브가 좀 많이 너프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방어로 변환하는데, 플러스 물리방어로 변하는데 이백으로 제한이 됐습니다. 원래 이백이 넘어가는 거였는데, 그리고 삼백의 피해마다 오에 분노였는데 이때 추가 에이치피 회복이 좀 줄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뭔가 이제 그 빨간색으로 이제 분노가 차오렀을 때 때리면서 완전히 어그로를 끄는 거는 살짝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잘 죽기도 하고. 그냥 다만 이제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뭐 변한 건 없지만 이 철권 폭발에 대한 거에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철권 폭발이라는 게 보면 가토가챠가 이제 그 마법 공격력에 영향을 받죠. 그리고 요거는 마법 데미지를 초마다 공격하고 삼십 퍼센트 감속을 시키고요. 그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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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제 상대 슬로우에 걸리고요. 연속 데미지입니다. 그래서 누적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과 불지팡이를 같이 합치면은 굉장한 딜이 들어가요. 예, 상대의 체력에 비례해서 뭐 천 이상 들어갈 수가 있는 그 자리에 그 상대가 있다고 한다고 치면, 그래서 이게 또 굉장히 이제 그 좋은 스킬이 뭐냐면 던져놓고, 이 스킬을 던져놓고 나는 뒤로 빠질 수 있다는, 네, 그런 거죠. 그래서 일단 요거를 이제 주목을 해서 불지팡이를 좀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결국에 여기에 보는 이 금강부파, 이것도 예전에는 가토가챠가 체력을 많이 쌓을수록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였는데, 이게 체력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마법 피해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전체 마법 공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법 공격이 중요해요. 그래서 옛날 가토처럼 이 금강부파도 좀 어느 정도 딜이 나오고 그렇게 쓰려고 하면 어느 정도 마딜이 필요하라, 필요한데, 그러기 위한 템이 결국에는 이제 준비로 들어가서 보시면 예전에 했던 게 제가 이 철권 폭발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laughs> 썼거든요. 왜냐면 이제 어그로 상태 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들어왔을 때 이 스킬로 이제 그 탱커의 그 용맹한 용맹 스킬로 뭐 피, 피 회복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분노로 피, 피 회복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했는데, 지금은 요거는 좀 이제, 이제, 이제 이 배회를 들고 가토가 뭘 하기에는 좀 몸빵이 안 되기 때문에 배회를 이제 버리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top 서폿이라 해서 이 템트리를 가면 가토가챠도 타워에서 top에서 싸울 수가 있어요. 이 top에서 하는 장점이 뭐냐면 가토의 일 스킬이 굉장히 초반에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던져놓고 나는 부시에서 숨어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그리고 이 스킬이 굉장히 구역을 제한하기 때문에 top에서 일 대일로 붙었을 때는 굉장히 가토가챠가 유리해요. 왜냐면 질러놓고 빠지면 되니까. 그래서 초반이 이 지금 운명의 시계 이걸 가는데, 이 운명의 시계를 가고 마지막 사 코어로 이제 불지팡이를 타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운명의 시계를 마치게 되면 시간에 따라서 체력과 그 다음에 마법 구근이 올라갑니다. 이 마나는 좀 소모적이긴 하지만 이 중간에 이 중간 템에 보시면 장비 목록에 중간 템을 보시면 네, 이 정밀한 보석이 또 굉장히 좋아요. 마나가 회복이 되지만 이제 체력도 회복이 된단 말이에요. 레벨업당. 그래서 마을을 좀 덜 갈 수도 있고요, 초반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는데 이게 살짝 단점이 뭐냐면 가토가챠가 좀 이속이 느립니다. 네, 가토가챠가 좀 이속이 느리지만 다행인 건 뭐냐면 이 스킬 자체가 마나의 구애바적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동기를 쓰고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거를 보완을 하다 보니까 다시 생각이 난 게 서포터 인장입니다. 그래서 이 서포터 인장을 보시면 도르마무라 돼 있는데 지점 선물, 전 요거를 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게 되면 탱커로 가게 되면 예, 얘는 스펠 탱커 이렇게 썼거든요. 일단은 서포터 인장은 예전에도 제가 항상 강조를 했지만 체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토가챠 좋습니다. 그리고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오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이동 속도가 십 퍼센트예요. 전 인장 중에서 가장 이속이 빠른 인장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사실 그 슬로우만 걸리지 않는다 그러면 신발이 없어도 그냥 돌아다닐 수 있어요. 신발을 하나 맞춘 것 마냥 더 빠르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쓰고요. 그리고 혼합 회복, 이 회복이라는 거는 초당 피 회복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회복 효과 선물을 썼는데 이 회복 효과 십 퍼센트는 뭐냐면 가토가챠의 그 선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 회복, 그러니까 마지막 패시브로 해서 얻는 그 회복 스킬을 십 퍼센트 더 올려줍니다. 사실 이 지점 선물로 가도 되고요. 이속 지점으로 가도 상관이 없어요. 이제 좀 더 그 어그로 상태를 좀 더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 혼합 회복을 가, 가거나 좀 더 이제 그 딜을 내면서 어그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걸로 가는 건데, 사실 두 개를 해봤을 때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보통 이걸 씁니다. 혹시 이게 이게 좀 더 잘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어그로 상태에서 피가 없는 상태에서 분노가 차오를 테니 분노를 썼을 때 어느 정도 이제 그 십 퍼센트 정도의 더 그 피해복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오른쪽에 보이는 이 스펠 탱커를 썼었는데요. 스펠 탱커는 이때 보면은 이 강타, 용맹한 강타로 해서 이 스킬 싹 긁었을 때 이제 그게 피해복되는 그걸로 해서 좀 버티는 걸 했었는데, 가토가챠가 이제 순수한 탱커의 역할로 가기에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전사 또, 또는 보조탱, 메인탱도 할 수 있지만 딜을 좀 내는 게 오히려 좋다는 그런 판단 하에 이렇게 지금 선물과 이속 최대와 지점 표시 갑니다. 그래서 이 지점 표시 자체가 좋은 게 뭐냐면 보세요. 상대편 아군이 육 퍼센트, 상대편의 그 지점 표시가 딱 반짝이게 표시가 되면 육 퍼센트 이상의 그 딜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합이 초반에, 초반에 이 가토가챠의, 네, 이 가토가챠의 일 스킬을 가토, 오, 이게 왈판데? 가토가챠의 일 스킬을 굉장히 많이 버프 시켜줍니다. 그래서 초반에 마법책 하나 들면 top에서 미니언 정리도 굉장히 빠르고요. 상대편 압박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템트리를 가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 운명의 시계에 무조건 맞춥니다. 운명의 시계에 맞출 때까지 아무것도 맞추지 않아요. 신발도 안 가요. 그리고 운명의 시계에 맞추면 그때 이제 강인함의 신발 가고요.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제어의 스킬을 빠져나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체력을 많이 높아주는 저주받은 투구 요렇게 맞춰. 운명의 시계 저주받은 투구 요렇게 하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이건 제가 테스트하다 넣어놨는데 사실 여기 아니라 이제 이렇게 불멸 가고 요렇게 갑니다. 그러면 어그로가 돼요. 어차피 물리방어력은 그냥 상승되니까 그냥 체력이 많은 걸로 갑니다. 이렇게 가면 의외로 몸빵도 되고 딜도 나옵니다. 그래서 가토가챠가 원래 기본 성장 대비 체력이 올라가는 그 비율이 옛날부터 많이 너프가 되어 왔어요. 그래서 그 어떤 템을 차더라도 만피 이상을 가져가기 힘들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거의 구, 만에 가까운 피를 받을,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보면 여기 보면 이 저주받은 투구가 천이백이고요. 얘도 천이고요. 얘도 팔백인데, 아, 만은 안 될 수도 있겠네. 근데 만피 이상 가려고 하면은 이 불멸을 빼고 이제 뭐 요런 뭐 투구를 쓴다든지 아니면 상대편의 크리티컬 데미지가 많이 들어온다든지 이 황혼감을 가든지 이렇게 가면 이제 만피 이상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서 진짜 꼭 잘 될까? 라고 했는데 사실 보시면 빠른 대전에서도 많이 썼, 썼었고요. 빠른 대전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상대편 상성에 관계없이 승리되는 경기가 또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킬수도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경기를 한번 정말 가토가챠가 top에서 써도 될까라는 그런 의문점이 있는데 어, 굉장히 쓰기 쉬워요. 그래서 일단은 top에서 써도 되고 미드로 가도 되고 bottom으로 가도 됩니다. 일단은 왜냐면 일 스킬 자체가 던지는 스킬이기 때문에 던져두고 뒤에서 딴 일하고 미니언 먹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보조의 탱 역할, 그리고 top과 bottom을 혼자 솔로로 쓸 수 있는 그런 가토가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거에 대한 이제 그 리플레이 영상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보시면 알겠지만, 자, 굉장히 많이 이겼네. 일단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좋은 경기다. 보시면 저도 가토가챠, 상대도 가토가챠예요. 그냥 상대는 마법 인장, 저는 서포트 인장이에요. 뭐가 더 좋을까? 사람들을 생각하기에 상식선에서는 서포트 인장을 저거 왜 들어? 저거 미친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서포트 인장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게 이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생존력과 공격력을 모두 다 보장시켜주고 우리 편 전체를 버프시켜주는 그 지점 표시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강력해요. 한타 할 때. 우리 편의 공격력도 버프시켜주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추하고 이제 저기 알두스가 양쪽으로 이제 가기 때문에 저 미드로 갑니다. 그리고 가토가챠 할 때 저는 배회를 그냥 안 써요. 사실 요즘에 이제 배회를 이제 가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배회를 가는 거는 몸빵이 좀 되고 이제 어느 정도 옛날에 그런 시절 템이 부족해도 패시브로 몸빵이 좀 되는 시절이고, 그렇지 않은 탱커 지금, 지금 전사의 경우에는 저렇게 가지 않습니다. 배회를. 그래서 일단 책을 먼저 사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미니언 굉장히 빨리 밀거든요. 이 책이 있으면 이 지점 표시랑에서 상대를 압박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또 이제 보조 탱크 역할을 해주죠. 일단 책을 먼저 삽니다. 책을 먼저 사고, 네, 그래서 도와주고요. 몸빵 해주고 저런 거 먹어주고, 피가 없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서 뿌려주고, 그쵸? 뿌려주면 이게 의외로 굉장히 미니언을 빨리 잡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제가 두 가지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나머지 한 경기는 아마 top에서 탱커끼리 이제 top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서 보면 가토가챠가 훨씬 빨리 압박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끌려가죠. 하지만 제가 더 딜이 세요. 지점 표시까지 걸려있는 상태에서 저 제 그 일 번 그, 그 철권 폭발인가? 예, 그거를 쓰게 되면 예, 딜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마법책을 쓰기 때문에 미니언한테도 딜이 많이 들어가고요. 자, 지금 좀 지금 이속 지금 안 맞췄는데 달리기가 굉장히 빠르죠. 제가 추운 만큼 빠를 거예요, 지금. 그 추의 템을 보면 신발 하나 갔잖아요. 거의 비슷해요, 달리기가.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거 대신 맞아주고요. 자, 지금 철권 폭발 저 사람이 썼는데 지금 저 가토가챠는 백십의 데미지밖에 안 들어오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세죠. 보시면 알겠지만 이백 가까이 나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저가 이제 그 뿌려놓고 뒤에서 싸우는 거죠. 또 뿌려놓고 이런 경우 한번 뿌려놓고 싸우게 되면 딜이 짤딜이 많이 들어가요. 뿌려놓고 도망가고, 어, 도망가고. 나이스, 살았다. 대박. 일단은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운명의 시계를 먼저 갈 때까지는 아무것도 맞추지 않습니다. 충분히 이속이 따라주거든요. 그리고 이 번 스킬로 계속 이동을 하면서, 어, 이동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한 이동기를 가지고 마나 없이 쓸 수 있는 이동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가토가챠가 이제 궁이 생기게 나면 이제 부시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 그 가토가챠 지금, 지금 보시면 정밀한 보석 맞췄죠? 네. 들어가고, 네, 이런 식으로 많이 도와주죠. 저거 대신 맞아줘야 되는데 내가? 아니, 못 맞았네. 자, 보세요. 미니언 잡는 거 보세요. 이렇게 해서 한번 쫙 뿌려주면 엄청 빨리 잡아요. 지금 보시면, 예, 굉장히 빨리 잡죠? 이게 일 스킬이 버프가 됐어요, 옛날부터. 근데 그걸 제가 간과하고 있었는데 일 스킬이 나름 세다. 그래서 찍는 순서가 일 스킬 먼저 찍고 이 스킬 먼저 찍고 삼 스킬 맨 나중에 찍습니다. 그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일 스킬을 갖고 짤질을 노리는 거죠. 들어가서 이동기로 쓰고 한번 뿌려주고 저는 뒤로 빠지고, 그럼 상대도 접근을 할 수가 없거든요. 자, 이제 부시 플레이 들어가서 빵 하고 이 스킬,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가토가챠의 지금 콤보가 뭐냐면 일 스킬 한타가 일어나면 한타 중심에다가 일 스킬을 뿌려요. 예. 그리고 뒤에서 왔다 갔다 해요. 우리 딜러 주변에서. 그래서 다가오는 적이 있으면 이 스킬로 잡아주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일 스킬이 쿨 타임이 삼 초 남았을 때 궁을 띱니다. 그래서 한타 중심을 들어가고 이 스킬 긁고 그 다음에 일 스킬로 한번 싹 마무리해주면 거의 일 킬 정도를 하거든요. 궁 쓰고 일 스킬 깔아주고 하는 걸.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무조건 잡습니다. 뭐 가토가챠가 죽을 수도 있지만 무조건 잡아요. 지금 보면 가토가챠랑 지금 일 대일 하지만 저 운명의 시계에 맞췄죠? 자, 보세요. 피가 제가 더 많아요. <laughs> 운명의 시계에 맞췄는데 상대편 가토가챠 볼까요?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있으면 제가 피가 더 많아요. 지금 보세요. 칸수를 보세요. 그쵸? 가토가챠는 저렇게 갔는데 제 칸수를 보시면 제가 더 높아요. 들어가고 긁고 일 스킬 뿌려주면 저 위에 딱 저렇게 사망. 이거죠. 네. 그래서 이 운명의 시계를 초반에 가면 자동으로 마법력이 늘어나기, 마법 공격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토가챠의 예전에 썼던 저 방금 이 스킬 금강, 금강부파 저 이제 어그로 끄는 저 스킬도 이제 굉장히 세져요. 그래서 결국에 후반 가면은 약 한 오백에서 사백 딜을 내거든요. 그러면 예전에 가토가챠가 했던 것만큼의 딜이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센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 일단 운명의 시계에 맞추면 일단 무조건 신발 하나 맞추면 됩니다. 자, 지금 빵 하고 도망가죠. 뿌려주고 도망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허허실실한 그런 플레이를 좀 진행하다 보면 상대가 좀 굉장히 열받더라고요. 욕도 하고. <laughs> 네, 일단 그런데 일단 여기서 이제 쭉 이제 승기를 잡았죠. 제가 이 킬을 했고, 이제, 이제 가토가챠가 이제 하면서 이제 점점점 세지는 게, 지금 운명의 시계 하나 맞춘 걸로 인해서 마법 데미지가 올라가는 상황이고, 그리고 가토가챠의 체력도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꿀템이에요. 좀 보고 긁고 일 스킬 때리면 저렇게 딜이 나와요. 그쵸? 그러니까 저게 콤보예요. 콤보. 처음에 일 스킬 때려놓고 완전히 이제 그 풀 콤보로 쏠라 그러면 일 스킬 때려놓고 일 스킬이 삼 초가 됐을 때 궁을 띄고 다시 이 스킬 긁고 일 스킬 때리면 시간이 딱 맞거든요. 그럼 최대 딜이 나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면 좋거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가토가챠가 저쪽 상대편 가토가챠를 보시면 알겠지만 보세요. 지금 분명히 이 화염의 정수까지 맞췄지만 저보다 피가 작잖아요. 그리고 공격력도 안 나와요. 그죠? 그리고 이속도 제가 더 빨라. 보시면, 그죠? 그리고 저는 직전 표시이기 때문에 한번 싹 긁어버리면 딜이 더 많이 들어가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제가 화염의 정수까지 가게 되면 피와 공격력, 가토가챠에게 그 체력은 곧 물리방어력이기 때문에 물리방어력과 마법방어력 모두 제가 앞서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일 대일 붙어도 가토가챠가 더 유리하고요. 자, 지금 보세요. 상대편 가토가챠는 탱커로 갔지만 뭐 초반에 템이 없어서 단단하긴 하지만, 합니다. 하지만 팀에 도움이 안 되는 역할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저렇게 많이 템트리를 갔었는데 결국에는 가토가챠가 완전히 몸빵을 할 수는 없는 타입이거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래서 어느 정도 딜을 내줘야 됩니다. 들어와도 그쵸? 전 피가 많으니까 한번 싹 긁어주고 싹 긁어주고 뒤로 빠지고. 아, 이거는 이제 디고에 끌렸네. 뭐 한 번은 죽을 수도 있죠. 상대편 가토가챠를 보세요. 지금 보면 약간 템트리가 이상한데 가토가챠가 지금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천둥벨트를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좋은 게 아니에요. 저 너무 소모적인 아이템이라, 물론 그, 그 운명의 시계 같은 경우도 마나가 붙어 있어서 굉장히 소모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어쨌든 마나를 제외하고 그 정밀한 보석을 맞췄을 때만 해도, 또는 운명의 시계를 맞췄을 때 그 효과는 굉장히 좋다는 거죠. 지금 저렇게 푸른 검검을 들어봐야 중간템으로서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는 이제 화염의 정수를 갑니다. 이러면 미니언은 더 빨리 잡아요. 네. 미니언을 더 빨리 잡으니까 미니언을 잡고, 그리고 여기저기 로밍을 다닐 수 있죠. 지금 속도가 이속이 어찌, 어찌됐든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냥 추를 잡으러 가죠. 일단은 조준이 끝났기 때문에 다시 빨리 나오고요. 미니언을 굉장히 빠르게 미니언을 빨리 밀어줍니다. 미니언 정리가 의외로 빠르다. 운명의 시기만 가도 미니언 정리가 빠르다. 그리고 한번 띄워주고, 아, 실패했네.
괜찮습니다. 이런 거 맞아줘도 돼요. 어차피 가토가챠는 마법 방어가 세기 때문에 지금 쭉 풀어주고 이순신 잘해주고 있죠. 지금 완전히 대세가 기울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다 보면 가토가챠가 어떻게 보면은 저렇게 템트리를 가면 안 돼요. 예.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제 남을 이제 뭐 남의 템트리를 보고 이제, 이제 뭔가 뭐라고 하는 것도 그렇지만 약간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봤을 때는 예, 저는 이미 화염의 정수를 맞췄고 이제 바로 불지팡이를 갑니다. 이 체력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되게 좋거든요. 이 상태죠. 네, 지금 돈 차이 보시면 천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 네, 보세요. 들어가고 한번 긁어주고 세례로 빠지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이속까지 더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 불지팡이에 마법 관통이 있고, 그리고 그 마법사들이 대부분 중요시하는 게 이제 마법 관통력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한 발 한 발, 스킬 한 발 한 발의 그 쿨타임이 길고 스킬 한 발 한 발이 큰 데미지를 주는 그런 챔프들은 관통력이 중요해요. 지금 봤을 때 제가 해본, 해본 바로는. 그래서 가토가챠도 지금 어, 쿨타임이 약간 긴 편이고, 그리고 한 번에 딜을 줘야 되기 때문에 관통력을 높이는 게 굉장히 딜 좋습니다. 지금, 지금 부시 플레이 하고 있죠. 네, 부시 플레이 가고 여기서 너놈 잡아라 들어가서 한번 또 끌어주죠. 잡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뛰어서 끌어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저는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일 번 스킬로 상대를 느리게 하고 나는 세례를 쓰고 빨리 도망가는 그런 식으로. 이것도 잡아주고. 일 스킬이 굉장히 셉니다. 의외로. 이거 아, 알고 계셔야 돼요. 오죠? 뿌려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불지팡이까지 가면 더 완벽한 이제 그 딸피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딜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가토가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스킨도 약간 버프가 있는 게 <laughs> 일 스킬이 사실 범위가 더 넓은데 지금 생성되는 저 그래픽보다 더 넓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스킬을 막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빠지고요. 또 뿌려주고요. 상대편을 최대한 불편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주로 이렇게 하면 주변에는 이런 것도 금방 잡거든요. 스킬을 갖고, 그죠? 다 이런 거 다 먹어주고요. 이런 거 전사챔이 또 할 일이에요. 옆에 있는 이런 거 몹 같은 거 항상 시간 날 때마다 잡아오면서 들고 다니는 것도 전사챔이 해줄 만한 또 역할이 되고요. 부시 플레이 하죠. 그래서 이렇게 부시 플레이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숨어 있다가 나올 때 한 번에 뛰어서 지금 보고 있죠. 어디로 갈까? 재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하지만 실패. 그래도 한 명을 잡습니다. 보세요.
쭉 가고 와도 데려 잡고, 네, 잡고 끝나죠? 이게 그런 거예요. 일 스킬을 뿌려놓으면은 알게 모르게 있다가 자기가 죽어요. 네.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불지팡이까지 왔기 때문에 이 불지팡이를 가게 되면 연소라는 스킬이 일 번 스킬과 중첩돼 가지고 굉장히 많은 딜을 냅니다. 그래서 보면은 상대의 체력에 비해서 많은 걸 내고, 그리고 일 스킬 자체, 가토가챠 일 스킬 자체가 짧은 시간에 연속적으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이 불지팡이의 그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도 굉장히 많은, 계산을 해보면은 굉장히 많은 딜을 내게 돼요. 거의 팔백에서 구백 정도? 뭐 상대의 체력에 따라 뭐 천 이상도 줄 수가 있고요. 물론 상대가 그 내 일 스킬 안에 있다고 하는 가정하에. 그래서 알게 모르게 딜을 주기 위해서 뒤에서 한번 뿌려주고, 한타 때 한번 딱 뿌려주고, 전 뒤에 빠져 있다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타 뿌려주고, 한타 할 때 일 스킬 뿌려주고, 삼 초 남았을 때 뒤에서 궁 찍고 이 스킬 긁어서 가둬둔 다음에 일 스킬 한 번 더. 그렇게 하면 이제 킬이 나오거든요. 이제 불지팡이에 맞춰, 맞췄기 때문에 일 스킬이 굉장히 무서워졌어요. 그래서 이제 미니언도 빨리 잡고요. 자, 보세요. 굉장히 빨리 잡죠? 그러니까 저렇게 던져놓고 전 부시에 숨어 있으면 돼요. 그래서 돈을 먹는 거예요. 그렇게 불 붙어 있으니까. 예. 던져놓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시 플레이에 특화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킬을 던져놓고 부시에 숨었다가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궁으로서 한번 부시 체크도 하고. 예, 지금 사실 가토가챠의 주 스킬이 지금 궁은 아니고, 궁은 어떻게 보면 도주기, 등장기, 이동기 뭐 그 정도 쓰고, 주 스킬은 지금 일 스킬입니다. 지금 그래서 일 스킬이 굉장히 딜 세거든요. 알게 모르게 딜이 들어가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가토가챠가 어느 정도 어그로 역할을 조금 해줘야 되기 때문에 또 그런 게 장점이 있으니까, 가토가챠는 피가 절반 이하 떨어졌을 때 물리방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제 파멸의 날개를 좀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파멸의 날개를 가게 되면 그때부터 더 완벽한 딜러로서의 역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부시체크 계속 하시, 해주죠.
Never surrender.
이런 것도 옆에서 몸빵 해주고, 가토가챠가 와도 한번 쓸어주고, 그쵸? 뛰어주면 나도 뛰어주고, 불 붙었죠? 불 붙었죠? 예. <laughs> 예, 한 명은 무조건 죽입니다. 한타 나올 때 한 명은 무조건 죽어요. 일단 한타 되면, 저 콤보를 쓰게 되면.
Bones of steel.
한타 들어가면 지금도 이제 음원치 가고 예측샷, 나이스 샷 잘 맞았네 이번에. 저렇게 뿌려주면 알게 모르게 딜이 많이 들어가요. 또 오면은 한번 예측샷 뿌려주고, 들어오면 빠져줍니다. 이동기로 씁니다. 못 따라오지? 이게 굉장히 빠르니까 달리기가 못 따라와요.
숨어 있다가 저거 오면은 좀 먹고 체력을 회복하고 이제 들어갈 모양이죠. 그쵸? 없네. <laughs> 네, 회복하면 들어가서 띄워줬으면 나도 한번 일 스킬로 싹 뿌려주고, 아, 죽었네. 하지만 죽였어요. 저거죠. 예. 딸피는 거의 대부분 한번 죽이고 죽어요. 한타 하면 무조건 한 명은 죽이고 끝나는 그런 이제 가토가챠. 지금 보시면 이제 후반 가니까 템이 어느 정도 차게 되니까 이제 저쪽 상대편 가토가챠도 킬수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미 너무 많은 걸 잃었죠. 저하고 비교하기에는. 그러니까 효율성의 문제요. 같은 돈을 쓰더라도 얼마나 더 빠른 타이밍에 딜이 나오고 얼마나 더 빠른 타이밍에 방어가 나오고 그런 게 이제 여기 게임에서는 굉장히 중요, 중요하다고 생각이, 하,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장 빠른 타이밍에, 즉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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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삼 코어를 어떻게 가져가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탱커나 뭐 어떤 딜러나 할 때. 그래서 요 세 개의 코어를 효율성 있고 나한테 특성에 맞는 그런 템트리를 찾아서 한다고 하면은 좀 더 게임을 쉽게 풀어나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또 이 게임의 매력이겠죠. 저도 이제 한 뭐 몇십 판 계속 지면서 이거저거 해보다 보니까 이게 좋더라. 근데 이런 템트리를 찾는 재미가 있죠. 또 한번 갔죠. 또 뿌려놨죠. 이렇게 뿌려놓으면 네, 저렇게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피도 굉장히 많아요. 칸수를 보면 거의 이제 천 가까이, 만 가까이 될 거거든요. 좀 있으면 또 잡아주고. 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탱커의 역할도 되면서 딜러의 역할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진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게임을 좀 더 쉽게 풀어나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보통은 지금처럼 세례를 들고요. 네, 왜냐하면 완벽한 몸빵이 아니라 어느 정도 피가 줄어들 때 한 자리에 앉아서 계속 천둥을, 어, 계속 그 일 스킬, 어, 패시브를 쓰면서 쾅, 쾅, 쾅 찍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될 때는 세례 쓰고 빠져나오는 방식으로, 피가 줄어들 때까지 줄어들다가 세례 쓰고 쑥 빠져나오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일 스킬 뿌리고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알게 모르게 딜이 들어가면서 이제 킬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저 벌써 팔 킬 했죠. 좀 숨어있죠. 보통 부시 체크를 이렇게 하다가 부시에서 뛰어드는 거죠. 가볼까? 들어갔다! 이제 오로라 궁에 맞춰서 들어가는 센스를 좀 발휘해주고 있죠. <laughs> 그래서 또 이 굉장히 지금 신나 있는데, 왜냐면 이게 되게 재밌는 템트리를 발견해서 그래요. 템트리와 인장을. 그래서 이게 어 이거 약간 딜도 나오면서 충분히 탱커의 보조 탱커의 역할도 하겠는데? 라는 이제 이런 게 나와서 제가 한번 이렇게 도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설명이 어떨는지 모르겠지만 가토가챠를 이제 굉장히 많이 했던 그 유저로서 이제 뭔가 좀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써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랭킹전에서 몇 번 썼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네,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그 다음 경기를 한번 다시 제가 이따가 이 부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